풍뎅이가 선생님 손에 똥을 쌌어.
올라가자. 친구들 올라가자.
예? 풍뎅이 똥.
먹을래요.
풍뎅이가 금방 똥 싼 거야. 야, 잘하네. 아, 천천히 잘 찾아보기야. 응. 그렇지. 잘했어. 잘 맞았어.
했는데 어디일지 모르겠어.
잘했어.
진달래예요?
어, 그래. 진달래 맞다.
진달래 화전 만들어 먹어야지.
그래. 진달래 맞아요. 진달래 땅.
진달래 화전 만들어 먹을 거예요.
아. 어? 간질간질해요. 보들보들. 아, 무슨 냄새가 나요?
똥 냄새다.
똥 냄새다. 예. 친구는 그 꽃 무슨 냄새가 나? 향기 맡아봐. 응? 네. 네. 이름이 뭐라고? 대가리. 대가리. <laughs> 뾰족뾰족하지? 야, 어디 보자. 그래. 예. 대가리.
얘들아, 이 꽃 이름 방금 선생님이 뭐라고 하셨지?
대가리!
이 꽃은 모양이 어때?
<laughs>
한번 보자. 모양 한번 봐봐. 가시가 있을 것 같아? 한번 만져봐, 살짝. 어때?
아, 그 종류는 책이 없는데, 이건 이제 썸박이 형제, 썸박이. 아, 썸박이라고 알면 돼요. 썸박이. 썸박이. 노란 썸박이, 좀썸박이, 수십 종류예요. 썸박이 하면 돼요.
이거 어디서 났어? 저기서 땄어? 이게 무슨 꽃이야? 우리 지난번에 부쳐 먹었던 화전 구워 먹었던 거 그거 맞아?
여러 가지 대가리야.
여러 가지 대가리야.
선생님, 근데 대가리는 왜 이렇게 보들보들해요, 가시가?
그러게. 왜 보들보들하지?
여기 고양이.
자기 손톱에 묻혀봐. 노란 똥이 묻는지 보자.
노란 똥 나오지?
그래가지고,
똥 만들잖아요.
이쪽에 보세요. 자, 고마워. 또 한 번 더 해주세요.
애기 똥 같아요.
네.
우와.
어서 뵀어요.
어디 보자.
이거 보세요.
뭐가 있지?
바로 가네.